간판 같은 건 없다. 왜냐고? 남자들은 은근히 그런 컨셉을 좋아한다. 어딘가 비밀스러운 숨겨둔 나만의 공간. 자신들의 취향을 누군가 알고 있는 건 별로라고 생각한다. 그리고 솔직히 나를 보러 오는 건데 간판을 왜 달아? 아닌가?
둘, 어, 오.
안녕하세요. 네.
아, 앉으세요. <laughs>
<coughs>
Yes.
가게 마음에 드세요?
어, 네. 냄, 냄새가 아니, 죄송합니다. 향이 좋네요.
술은 뭘로 드릴까요?
혹시 부드바르 맥주 있나요?
멀쩡하게 생긴 게 진상인가?
아, 칼스버그 그냥 있는 맥주 주세요. 네, 죄송합니다.
음,
어, 어제 꿈자리가 좋더라니.
하나 드릴게요.
어, 네, 감사합니다.
와,
좋냐?
여기 너무 좋다.
분위기 파악 맞췄겠지?
다음에 다시 올 거야. 아니야, 내일 올 거야.
아싸, 걸려들었어. 한 병 더 드릴까요?
위스키 뭐 있나요?
아, 위스키. 어, 위스키는 어, 세 번까지 또 킵도 돼요.
아, 그런가요? 아, 그럼 네.
<laughs> 좋은 거 갖다 드릴게요.
네, 좋은 거 주세요. 네.
오, 모레 글피도 계속 와야지.
아, 근데 위스키는 저쪽 안쪽에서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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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좋죠.
마실까요?
네. 아,
여기 한 방이 있었구나. 여기 이제 내 아지트.
아,
오, 여기 내 아지트.
제가 한 잔 드려야죠.
아,
아, 매일 와야지. 아니야, 안 갈 거야.
쭉, 쭉 들이키세요. 아, 그렇죠. 어.
여기에 뼈를 묻겠어.
<laughs>
뭐 안주 땅콩이나 뭐.
땅콩? 아유, 뭐 여기 안주 같은 그런 거 없어요.
아, 네, 좋네요.
<laughs> 한 잔 더 하세요.
네. 아, 네네.
한 잔 더 쭉. 오늘 넌 내 밥이다.
여기 영업하죠?
뭐야 저 사람. 입국컷, 입국컷.
아, 저희 아, 대리 안 불렀어요, 저희.
제발 나가라.
아, 아닌데. 에이.
나이스.
계산. 네.
아, 계산.
나가서 참치회 한 잔 더 하자고 해야겠다.
어, 맥주의 봉사료, 컵 사용료, 양주의 봉사료, 테이블비, 소파 사용료. 잠깐, 또 붙일 거 없나? 공기 사용료? 백오십 나왔어요.
졸라 비싸네.
<laughs> 아,
삼 개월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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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 개월 해주세요.
잠시만요. 어, 잠시만요. 여보세요? 어, 아들. 어.
아들?
어, 엄마 금방 끝났어. 어, 금방 갈게.
육 개월 해주세요.
그리고 저희가 킵은 어, 일주일 동안만 되거든요.
일주일.
어, 일주일. 그러니까 일주일 지나면 없어져요. 그러니까 그 전에 오세요. <laughs>
안녕히 계세요. 아들 보러 가세요. 간판 없이 장사한다고 확 신고해야지.